네, 오늘 산 S회사에서 나온 슈퍼히어로즈 스파이더맨 스파이더 바이크입니다. 이미 조립은 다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제품은 이렇습니다. 요거 가짜 제품인데요. 우선 이 편에서는 아이언맨 마크 40 S에서 나온 거를 리뷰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얼티밋 스파이더맨 스파이더 바이크인데 이건 거미줄을 레고로 형성한 것 같습니다. 이게 스파이더맨이고요. 지금 화질이 잘 안 좋은 게 제가 아이고야, 왜 이렇게 안 껴지지? 잠시만요. 이렇게 끼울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길죠? 이건 스파이더 바이크인데요. 스파이더 바이크는 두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. 하나는 주행 모드고요. 하나는 또 비행 모드. 잠시만요. 이게 힘들어서 지금 팔이 아파가지고. 이렇게 이게 비행 모드입니다. 이제 스파이더맨 세워보겠습니다. 거미줄 떼고, 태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손을 옆으로 해주고 앉힌 다음 이렇게 앉히면 됐다. 이렇게 잘 빠져서 이렇게 해주고, 이게 스파이더맨이 탔을 때의 모습입니다. 이게 스파이더맨이 탔을 때 스파이더 바이크입니다. 이렇게 거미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어우. 됐네. 이렇게. 그러면은 진짜 잠시만요. 너무 잘 빠져요. 이게 약간 충격줘도 가짜라서. 이게 가짜라. 조금만 충격을 또. 그러면은 이번에 스파이더맨 바이크 리뷰를 마치고요. 2편에서 마크 40번을 만나시겠습니다.